오늘 말씀 예레미야 2장 32절부터 35절까지, 32절, 33절, 34절까지 4절까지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처녀가 어찌 그 폐물을 입겠느냐? 신부가 어찌 그 고운 옷을 입겠느냐? 오직 내 백성은 나를 잊었나니 그 날수는 계수할 수 없거늘 내가 어찌 사랑을 얻으려고 내 행위를 아름답게 꾸미느냐? 그러므로 내 행위를 악한 여자들에게까지 가르쳤으며 또 내 옷단에 죄 없는 가난한 자를 죽인 피가 묻었나니 그들이 담구멍을 뚫음을 인함이 아니라 오직 이 모든 일로 너를 책망함을 인함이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에게, 기독교인에게 어떤 기준을 요구하시는가를 설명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어떠해야 하는가를 설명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매우 높은 기준을 요구하신다는 거 아셔야 돼요. 하나님 백성이라고 덜렁덜렁 왔다 갔다 해요? 기독교인이라고 덜렁덜렁 왔다 갔다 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매우 높은 기준을 요구하신다는 것, 매우 높은 스탠다드를 요구하신다는 것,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어요. 자, 우리 말씀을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앞에서는 하나님이 우리 인간의 문제들을 많이 이렇게 지적을 하셨는데, 오늘 말씀에 넘어오면은 그렇다면 하나님은 너희들에게 무엇을 요구하시고 있는가? 그걸 우리 보여주고 있어요. 자, 우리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처녀가 어찌 그 폐물을 입겠느냐? 신부가 어찌 그 고운 옷을 입겠느냐? 자, 우리 생각해 보세요. 처녀가 폐물을 잊어요? 결혼 반지 잊어버려요? 결혼 반지 그거 잊어버리면 난리 나죠. 그 결혼이 깨지지 않은 한. 그리고 신부가 그 고운 옷을 입었던 그날을 잊어버려요? 그 결혼이 깨지지 않는 한. 결혼 사진을 사진첩으로 만들어 놓고 벽에 걸어 놓고 그 신부 화장한 그 모습, 이런 걸 어떻게 잊어버리냐 이거예요. 신부가, 처녀가 못 잊어버린다 이거예요. 근데 내 백성은 아니라 이거예요. 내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 기독교인 아니에요. 기독교인은 그런 생각 못해. 뭐냐, 우선 오늘 말씀을 잘 보면은 32절에 보면 내가 처녀가 어찌 그 폐물을 입겠느냐, 신부가 어찌 그 고운 옷을 입겠느냐, 오직 내 백성은 나를 잊었나니 그 날수는 계수할 수 없거늘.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잊은 날수는 계수도 못한다 이거예요. 언제부터 내가 그랬는지도 모른다 이거예요. 자, 여기를 잘 보시면은, 자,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첫째로 하나님의 백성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에 합당한 기준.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고, 교회만 오면 되는 게 아니고 먼저 하나님의 백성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릴 만한 행동을 하고 말을 하고 생각을 해야 돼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릴 만한, 첫째로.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면은, 기독교인이 되었으면 어떻게 돼요? 은혜를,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과정에서 은혜가 그에게 임하거든요. 은혜가 안 임했으면 아직 백성이 못 된 거예요. 은혜가 임해. 하나님의 백성이 되려면 은혜가 임해요. 사랑과 은혜가 그에게 임한다고요. 그걸 잊으면 안 돼. 매일 그걸 새롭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첫째로 하나님의 백성이 먼저 돼야 되고, 둘째로 백성이 되려면 은혜와 사랑이 그의 삶에 임하는데 그걸 잊으면 안 돼요. 그게 자꾸 새로워져야 돼요.
그런데 기독교인 돼가지고 오래될수록 은혜와 사랑은 멀어져요. 오래된 사람일수록. 잘 보세요. 오래된 사람일수록 그러지 않은가? 처음에는 그래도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 기독교인 된 사람들, 정말로 하나님을 은혜를 안 사람들은 신이 나고 얼굴에 빛도 나고. 그런데 10년, 20년, 30년 돼보세요. 목에 힘만 들어가고 이마만 바짝 들고 교회도 진짜 자기가 손바닥에 꿰요. 다 꿰. 그러니까 교회 비판이나 하고. 어떤 교회 그 재정 회계를 하는데 5불 차이가 나는 거 가지고 큰 소리가 나고 난리가 나요. 하나님의 돈인데 이럴 수가 있냐 이거예요. 예, 그냥 그런 사람 몸 내가 그냥 목사지만 한 대 갈겨주고 싶어요. 겉모양만 꾸미는 거예요. 겉모양만. 겉모양만. 정말로 20년 되고 30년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와 늘 함께 있었고 하나님이 처음에 자기에게 사랑을 보여주시고 그래가지고 자신이 기독교인이 된 그날을 기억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겸손할 것이고 그 눈과 마음에 눈물이 있을 것이고, 사람은 잘못을 범할 수, 실수를 범할 수 있죠. 회계가 잘못해서 5분 좀 틀린 거 가지고 회의에서 그 난리를 펴요. 목에 힘만 들어간 거예요. 교회는 자기가 빠삭해 한다 이거예요. 빠삭해 하라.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끌어내리고 하나님의 교회를 힘들게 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욕먹게 하고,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돼야 돼요. 기독교인이 참 기독교인이 돼야 돼요. 그리고 되고 났으면은 10년, 20년, 30년이 갈수록 날로 날로 하나님의 주신 그 사랑, 은혜 새로워야 되고, 그 눈에 눈물이 마르면 안 돼. 눈물이 마르면 안 돼요. 기독교인은.
우리 벌써 이 두 가지만 해도 하나님이 보통 기준을 요구하시지 않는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신앙인에게 요구하시는 기준 상당히 높아요. 하나님은 너희는 매일 새로워야 돼. 잊으면 안 돼. 타성적인 신앙생활, 맨날 아랫도리만 왔다 갔다 하는 신앙생활, 맨날 어제 똑같고 내일 똑같고 작년 똑같고 내년 똑같고 이런 신앙생활, 그거 안 된다 이거예요. 달라져야 돼요. 발전해야 돼요. 이 70 넘은 늙은이도 달라져요. 나도 작년에 다르고 금년에 다르고. 왜? 하나님 말씀을 깊이 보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런 가운데 자꾸 새로워지는가. 여러분은 그럴 여유가 없고 또 그런 전문 훈련을 받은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강단에서 그런 말씀이 선포돼야 되고, 그 말씀을 들을 때 감동받고 은혜받고 눈물 흘리고 그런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강단에서 그런 말씀 선포, 전문 훈련을 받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들이 날로 새로워져서 그런 말씀을 폭포수처럼 쏟아내고, 그리고 여러분은 다시 한번 주먹을 불끈 쥐고 하나님 은혜가 감사해서 눈물 흘리고, 이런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목에 힘주는 게 교회 아니에요. 목사라고 목에 힘주고 장로라고 목에 힘주고 안수집사라고 목에 힘주는 데가 교회인가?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신앙적인 기준이에요. 신앙적인 기준. 하나님이 우리 신앙인에게 요구하시는 신앙적인 기준. 자, 그 다음에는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신앙은 세 가지 기둥이 있어요. 신앙은 종교 행위, 신앙 행위, 이게 있어. 그 다음에 윤리와 가치가요. 윤리와. 신앙은 윤리와 가치가. 거기다 영적으로 깊어져야 돼. 신앙, 윤리, 영적, 영. 이 세 가지가 함께 가야 돼요. 신앙이 곧 영이 아니에요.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영은 하나도 깊어지지 않고 영적인 것은 딱 막혀있는 사람도 많아요. 그러니까 신앙, 윤리, 영이 같이 가야 돼. 신앙 아무리 좋다고 교회 와서 신앙 잘하더라도 밖에 나가면 하는 짓이 영 시원찮아? 교회에서도 사람들 보는 데서만 그럴듯하고 뒤로 돌아서면은 영 아니야? 그러면 하나님이 다 아셔요.
네 윤리가 어디 있느냐? 내 윤리, 내 도덕은 어디 있어? 네 신앙은 여기 있냐? 그럼 네 도덕은 어디 있어? 하나님 물으시는 거예요. 그 다음 부분에. 자, 윤리적인 부분은 어떻게 돼야 되는가? 한번 봅시다. 윤리적인 부분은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33절에 내가 어찌 사랑을 얻으려고 내 행위를 아름답게 꾸미느냐? 그러므로 내 행위를 악한 여자들에게까지 가르쳤으며. 여긴 여자들이 꼭 여자들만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여자들만 꼭 가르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아내로 보실 거고 하나님을 남편으로 보시고 말씀하실 때 여자라고 그러는 거지, 여기서 여자라는 건 실제로 여자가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을 가르칩니다. 그리고 기독교인을 가르쳐요. 여기서 여자라는 건. 그러면 하나님 말씀이 내가 어찌 사랑을 얻으려고 내 행위를 아름답게 꾸미느냐. 여기서 이 사랑이 무언가 우리 잘 아셔야 돼요. 이 사랑이 얼핏 생각하면 이게 하나님의 사랑을 얻으려고 그러는 건가, 아니면 누구 특정한 사람의 사랑을 얻으려고 하는가, 그런 것이 아니에요. 잘 생각해보면 이게 뭐냐, 남들에게 잘 보이려고, 그럴듯하게 보이려고, 그럴듯하게 보이려고 겉을 꾸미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내가 어찌 사랑을 얻으려고 내 행위를 아름답게 꾸미느냐. 그럴듯하게 보이려고 남들 앞에, 남들에게는 멋있는 사람으로 보이고 남들이 칭찬받고 그러려고 겉 모양을 꾸미는 거, 그거 안 된다 이거예요. 그게 도덕이 아니라 이거예요. 네 도덕은 그게 아니에요. 네 도덕은 뭐냐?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다음에 그렇게 겉을 꾸미면서 남들도 그렇게 꾸미도록 가르친다 이거예요. 가르쳐. 이 사회와 교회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진실이 있어야 된다. 그거 가르치지 않아요. 그거 가르치지 않아. 이 교회다 사회를 잘 보세요. 그런 거 가르치는 사람이 있어요? 겉모양이나 잘 꾸미는 거 가르치지? 요즘 엄마들, 옛날에는 우리 애가 참 거짓말을 해도 걱정이고, 우리 애가 저렇게 저래가지고 어떤 사람 될는지 걱정이고, 그런 걸 걱정하는 엄마도 있었거든요. 요즘 그런 엄마 없어요. 요즘은 자기 자식이 똑똑하기만 하면 돼. 똑똑하기만. 남한테 안 당하기만 하면 돼.
남에게 안 당한다는 것은 좋게 말한 것이고, 남을 발로 차고 걷어차고 남을 밟아 누르더라도 남한테 당하지만 않으면 돼. 그게 오늘날의 이 사회 모습 아닙니까? 교회에서도 말로 입으로 가르치지는 않더라도 새로 오는 사람들이 다 보고, 그래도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들이 오래 하는 사람들 보니까 맨 겉만 꾸미거든. 뒤로 돌아서면 아무것도 알맹이도 없는 사람이 겉만 그럴듯하게 꾸미고 폼만 잡거든. 그들이 뭘 배우겠어요? 뭘 배워요, 그 사람들이? 교회 와가지고. 아, 교회라는 건 저렇게 하는 거구나. 저러면서 안수집사도 되고 장로도 되고 그러는 거, 이게 교회구나. 이게 가르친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바로 가르친다는 꼭 입으로 가르친다는 게 아니에요. 행위로 가르친다 이거예요. 행위로. 행위로 가르치는 게 더 무서운 거지. 하나님은 말씀이 나는 그걸 가증히 여긴다 이거예요. 나는 그걸 가증히 여긴다. 하나님은 진실을 요구하세요. 우리에게 진실을. 그래서 그 부분이 뭐냐. 그 다음 그대로 나오죠. 34절에 또 내 옷단에 죄 없는 가난한 자를 죽인 피가 묻어나니 그들이 담구멍을 뚫음을 인함이 아니라 오직 이 모든 일로 너를 책망함을 인함이니라. 자, 우리 이것이 무서운 말이에요. 책망함을 인한다. 책망함을 인한다. 이게 무서운 말이에요. 이게 가장 높은 기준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말이고 이게 무서운 말이에요. 자, 보세요. 보면은 내 옷단에 죄 없는 가난한 자들을 죽인 피가 너에게 묻어있다. 네 옷에. 너보다 힘없는 사람, 또 네가 속여서 잡는 사람, 속임수로 네 올가미에 넣는 사람. 꼭 여기는 힘없고 가난한 사람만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힘없고 가난한 사람에 속하는 모든 사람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힘없고 가난하기도 하지만 그것뿐이 아니고 힘이 좀 있더라도 뒤에서 뒷덜미를 치면은 그 힘없는 사람이지 뭐예요. 그렇게 해서 네가 죽인 사람들 내 옷 안에 묻어있다, 이 피가. 근데 그걸 네가 왜 죽였어? 네 집에 구멍 뚫고 도둑질 하려고 들어온 것도 아니에요. 여기 그 말씀이에요. 담에 구멍을 뚫는다는 게 담을 넘어오거나 담을 파거나 뭐 어떻게 해서 어쨌든 간에 집 안에 들어와서 도둑질 하려고 들어온 게 아니라 이거예요. 아무 죄 없는 사람, 아무 잘못한 것이 없는 사람, 오직 내 목전의 이익을 위해서, 내 즐거움을 위해서 네가 그 사람 죽였잖아. 그러면서도 네가 그럴듯한 사람, 저 멋있는 사람으로 널 보이려고 꾸민다 이거예요. 하나님 그게 싫으신 거예요. 하나님은 차라리 죄인이면 죄인 모습으로 있는 걸 하나님이 더 낫게 생각하시지, 뒤로는 갖가지 나쁜 짓 다 하고 다니면서 겉으로는 그냥 웃으면서 가장 좋은 사람인 것처럼 그러는 거. 저도 그거 무지무지하게 싫어요. 저도 그런 사람 아주 싫어요. 하나님은 저보다 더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 사람은 진실해야 돼, 진실해야 돼. 근데 우리가 지금 무섭게 느껴야 될 말은 이 말씀이에요. 여기 보면은 이제 마지막 부분에 나온 이 말씀. 이 모든 일로 너를 책망함을 인함이 아니야. 죄 없는 사람, 가난한 사람, 너에게 당한 사람, 알게 모르게 너에게 피해를 입은 사람, 너로 인해서 손해를 입은 사람, 이런 사람들, 그 사람들이 너에게 손가락질하고 너를 고발합니까? 안 해요. 고발한다면 오히려 쉽지. 고발하는 게 아니고, 야, 이 세상에 이 가난하고 이 슬프고 이 못 먹고 이 사람들이 다 누구 때문이냐? 너 때문이라. 이게 하나님 말씀이. 너 혼자 다 챙겨 먹었잖아. 최근에 어떻게 얼핏 봤는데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우리 사회에 정의가 있다면은 훨씬 우리가 잘 살았을 거라 이거예요. 맞지? 정의가 있다는 건 뭡니까? 정의가 있어가지고 뭐 서로 정의롭게 해서 그렇다는 말뿐이 아니고, 조금 덜 먹고 남도 좀 생각을 하고. 이 말씀은 한마디로 이런 말씀이에요. 이 세상에 가난한 사람 있냐? 다 그 네 탓이야. 하나님 얼마나 무서운 말씀하십니까? 나는요, 이렇게 이런 데서 이렇게 지금 이러고 있지만 나는 옛날에 젊었을 때 이런 생각도 한 사람이에요. 젊었을 때, 그때는 젊었을 때는 세상의 문제도 고민하고 그런 나이 아닙니까? 그때 어떤 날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나는 앞으로 세상을 살 때 아프리카나 동남아나 어느 세상, 옛날 중국 가난했잖아요. 중국이나 어느 세상에 있는 그 가난한 사람들, 못 먹고 굶주린 사람들, 그런 사람이 있는 한 나는 이 세상에 행복할 수가 없을 것이다. 난 그런 생각했어요. 젊었을 때. 젊었을 영혼 이 정도는 생각을 해야지. 나 그 생각했어요. 젊었을 때. 그런 사람이 있는 한 나는 내가 아무리 출세하고 내가 아무리 돈을 벌고 내가 아무리 잘 되더라도 나는 결코 행복할 수 없을 거다. 그런 생각을 하나님이 <laughs> 들으시고 나를 이 자리에 세우셨는지는 모르지만 그 젊었을 때 나쁜 짓도 많이 했잖아. 나도 불량배였어요. 불량배 나쁜 짓 많이 했어요. 그렇지만 이런 생각도 했어요. 하나님이 이 말씀은 우리를 정말 무섭게 하신 말씀이라고 알아야 돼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불행한 사람들, 모든 가난한 사람들, 모든 굶주린 사람들, 모든 영양실조에 걸린 아이들 다 네 탓이야. 너 때문이야. 그들이 너를 고발하고 있다 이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엄청난 기준을 요구하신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그래도 여기까지만 말씀하셨는데 신앙의 기준, 또 윤리적인 기준, 영적인 기준은 말씀 안 하셨어요. 영적인 기준은 말씀 안 하셨고 영적인 기준은 이제 후에 언제 나올 겁니다. 제가 한마디만 덧붙이면 이거예요. 하나님은 야, 너 지지하게 너 내 주머니에서 코 묻은 돈 얼마를 나한테 드리냐? 나 그거 원치 않아. 하나님 뭘 원하세요? 네 전부를 원하세요. 네 전부를. 이것만 알아두세요. 네 전부를 원하시 하나님은. 그거는 여기 나온 말씀이 아닙니다만, 자, 우리 오늘 말씀 생각하며 우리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백성.